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 Dodge이라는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공짜 게임 중 하나고요. 뭐 다른 거 없어요. 여기 가운데 보이시는 검은 점 있죠? 요게 이제 방향키와 WASD로 방향키 여기 움직입니다. 방향키 위 연타하면 움직이고 좌우 해서 이 검은 점을 먹으면 되는 아주 쉬운 게임이에요. 그리고 화면 밖으로 떨어지면 이렇게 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걸 간단하게 그냥 찍을 게 없어서 해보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뭐 말하면서도 지금 계속 하고 있죠. 이 게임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게 조금이라도 잘못 누르면 떨어져가지고 죽어요. 아씨, 하다보니 오기 생기네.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살살, 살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4개. 5개. 자, 6개. 8개. 9개. 10개. 11개. 아, 야야, 저건 아니지, 임마. 야, 이건 좀 너무하지 않냐? 12개. 와, 난이도 보소. 조금씩 갑시다. 13개. 14개. 15개. 아니, 야, 저거 빨간 점 사이에다가 저걸 쑤셔 놓으면. 천천히, 천천히. 16개.
오! 17개. 18개. 이제부터 신중해야 돼요. 빨간 점 너무 많아. 19개. 20개. 오야, 잠깐만. 야, 미쳤냐, 이거 뭐야? 21개. 22개. 23개. 제발, 제발, 제발. 아. 살살, 살살, 살살. 25개. 살살, 살살. 27개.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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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야, 이씨, 저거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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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저 사이에다가 쳐넣으면. 제발, 제발, 제발. 야, 임마, 양심이란 게 없냐? 살살, 살살.
살살. 야, 이 미친놈아, 저거를 이렇게. 아야, 이거 아니지. <laughs> 아니, 여러분. 위, 아래로 검은 점이 있는데, 그 사이에다가, 아, 빨간 점이 있는데 그 위 사이에다가 검은 점을 쳐넣어버리면 그거를, 이게 말이 돼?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한 번만. 이거 억울하네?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되게 억울해요, 이거. 이씨, 양심을 팔아드셨나. 3개, 4개, 5개, 6개. 확실히 처음보다 좀 숙련도 생겼죠. 두 판밖에 안 했는데. 근데 이게 짜증나는 게 뭐냐면, 올라가려면 연타해야 돼요. 그렇다고 빨리빨리 연타하면 문제가 뭐냐, 화면 밖으로 날아갑니다. 그래가지고 손가락이 빠질 것 같아 지금. 마우스는 좀 옆으로 치울 수가 없네요. 그냥 합시다. 13개. 아! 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방금 건 아니잖아. 아이, 진짜. 에이. 에이. 오! 오! 야! 야! 도전과제에게 야발로마! 와, 도전과제한테 테러 당한 거 실합니까, 진짜로? 방금 거 진짜 너무한데? 아니, 방금 도전과제한테 가려졌어요. 그래서 나 떨어짐. 말이 됨? 개억울하네? 4개. 30개만 가뿐히 해봅시다. 5개. 7개. 8개, 9개, 10개, 11개, 제발. 제발. 12개. 13개. 14개. 15개. 우와! 아이, 야, 저거 아니지, 야이씨. 아니, 화면 밖에다가 갖다 놓으면, 아! 천천히, 천천히. 끈기를, 아이씨. 위가 더 어려워, 사실 아래보다. 끈기를 가지고 천천히 합시다. 20개. 아이, 야, 진짜 위에다가 넣는 거, 아이, 진짜 아니야. 22개. 우와! 6개. 우와, 얘 죽는다, 씨. 7개. 9개. 30개. 우와! 방금 봤어요? 방금 나 좀 쩔었는데, 방금 나오는 거? 우와! 아, 야, 저거 뭐야, 저거. 아! 에이. 에이, 에이, 방금 좀 너무했다. 아, 너 가리지 마, 이씨. 도전과제, 이씨. 너 가리지 마. 50개 한번 가보고 싶은데, 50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우와! 11개. 12개. 13. 따! 14개! 아! 손가락 빠질 것 같아요, 지금. 미치겠네. 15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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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16개. 오! 오, 방금 돼질 뻔했어. 이쿠나, 정신 차려라. 이쿠나, 정신 차려라. 천천히 해라, 천천히. 천천히 해라, 이쿠나. 안 된다. 죽는다. 천천히 해라. 천천히 해라, 이쿠나. 천천히 해라. 그러면 보일 것이다. 미래가 보일 것이야. 천천히 해. 할 수 있어. 천천히 하면 안 될 게 없어요. 천천히 하면 안 될 게 없어요. 멀리로 돌아갑시다. 천천히 하면 안 될 게 없어요. 그렇지. 천천히 하면 안 될 게 없어요. 눈 아파. 화면이 하얘가지고 눈 개 아파요, 지금. 아, 야, 저거 아니지. 아, 야, 아, 왜 그래. 야, 위치가 말이 안 되잖아, 저게. 아이, 졌다가 갖다 놓는 게 어딨어. 조금만 더. 제발, 천천히. 아! 아! 아, 아, 몰라. 오늘은 정말 간단하고 정말 쉬워 보이지만 어려웠던 게임이었어요. 세 판만 하긴 했는데 이 게임은 요거밖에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초반에 게임 이름이랑 적어놨으니까 스팀에 적으시면 무료로 하실 수 있어요. 굳이 솔직히 할 이유는 없긴 한데 뭐 친구들하고 간단하게 통화하면서 막 내기 같은 거 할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다른 게임으로 봅시다. 바이.